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교정 개그맨 강일구입니다. 대한민국 일 호 교정 개그맨 강일구입니다. 교정 개그맨이 뭐냐? 아, 말 그대로 교정에서 위주로 활동을 하는 개그맨인 거죠. 제가 만들었습니다. <laughs> 교정. 이, 이 치아 교정이 아니고요. 아, 우리 대한민국 정부에 어, 굉장히 많은 기관들이 있지 않습니까? 거기에 법무부가 있어요. 법무부에서 어, 또 그 산하기관에 교정본부가 있습니다. 교정본부. 이 교정본부에서 관장을 하는 전국 오십삼 개, 쉰세 개의, 어, 교도소, 구치소, 어, 소년원은 배제됩니다. 아, 물론 그 소년교도소는 한 군데 있어요, 우리나라에. 요거 포함하고, 어, 민간에서 운영하는 여주 소망교도소까지 포함을 합니다. 어, 딱 하나 포함되지 않는 게, 어, 강원도 속초교도소가 아직 개청 예정이에요. 문을 열지 않았어요, 아직. 네, 이제 짓고 있습니다. 어, 여기까지는 포함을 하지 않고 총 쉰세 개의, 어, 교정시설, 교도소, 구치소를, 어, 다 방문을 하면서, 어, 행사도 진행을 하고 또 방송을 진행을 하고, 방송이라는 건 이제, 어, 교도소, 구치소에만, 교정시설에만 송출이 되는 방송이 있어요. 보라미 방송이라고 해서, 어, 요거는 정부 과천청사에 법무부 청사 안에 이 보라미 방송센터가 있습니다. 여기에서 티비, 라디오 다 자체 제작도 이루어지고, 어, 기존의 공중파, 지상파, 종편, 케이블 티비 뭐 등등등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, 어, 편성을 해서 엄선을 해서 이 자체 심의 기준이 있겠죠. 이, 이거에 맞춰서 폭력성, 선정성 이런 것들을 배제한 양질의 프로그램들을 재편성을 해서 송출을 합니다. 교도소, 구치소에만 내보내는 방송 시스템이 있어요. 여기에서 저는 이제 그 라디오 프로그램, 또 티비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이천팔 년부터 벌써 십 년 다 채웠네요. 지금이 이천십팔 년 십이월이니까 어, 요렇게 저는 활동을 하고 있고, 그러면서 전국의 각 교도소, 구치소를 다 거의 다 방문을 했습니다. 제주교도소까지. 예, 소년원은 뭐 다 포함이 되는 거고요. 어, 근데 소년원은 왜 제가 여기에 교정시설에 포함시키지 않느냐. 이거는 뭐 이제 교육청, 교육부가 있잖아요. 교육청에서 개입을 하기 때문에, 어, 교정시설로는 저희가 보지 않고 배제를 합니다. 어, 요것만 좀 알아주시고, 어, 그래서 교정시설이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 미지의 세계예요. 잘 알려지지 않아, 않고 있다 이거예요. 그 내부 시설 어떻게 생활하고 이런 것들을, 어, 가보지 않은 사람들은 몰라요. 그리고 가더라도 내 지인이 어, 그 안에 수용이 돼 있다, 수감이 돼 있다. 그래서 면회를 가죠. 면회란 단어도 사실 잘 안 쓰는데 접견이라고 합니다. 접견을 가더라도 그냥 그 민원봉사실 통해서 접견실로만 들어가서 얼굴 보고 오는 거지, 그 안에 사동이 어떻게 돼 있는지, 거실이 어떤 형태로 돼 있는지 이런 것들은 가보지 않은 사람들은 잘 몰라요. 영화를 통해서만 가끔 한 번씩 세트 형태로 보게 되는데 그게 실제와 차이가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 궁금해 하십니다. 아, 그리고 직접 방문을 해서 제가 둘러본 결과 제 눈으로 보고 듣고, 어, 느꼈던 것들을 위주로 사실 전달을 해드리고자 합니다. 아, 우리가 또 잘못 알고 있는 것들도 굉장히 많아요. 예를 들면 가장 크게 오해들을 하고 계시는 부분이, 어, 교도소에 근무하는 이 직원들 다 경찰 아니냐, 요렇게 생각들을 하세요. 경찰 아닙니다. 경찰 공무원하고 이 교정 공무원은 달라요. 교정 공무원들이에요. 직원분들이. 음, 수감돼 있는 그 죄수들, 죄수들이라는 표현도 우리는 잘 쓰지 않습니다만, 어, 수용자, 수용자, 수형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 그 안에 구치소든 교도소든, 어, 수감이 돼 있는 사람들을 수용자라고 합니다. 수용이 돼 있는 이 사람들을 수용자라고 통칭을 합니다. 근데 수형자는 뭡니까? 말 그대로 형기를 받은 사람이, 형 확정이 된 사람들, 재판이 끝나서 형을 확정받은 사람들, 기결수라 그러죠. 이 사람들을 수형자라고 합니다. 형을 살고 있는 사람들. 그리고 수용자는 그 미결수들까지도 포함이 되는 거겠죠. 미결수는 뭐냐면 아직 재판을 받지 않은 사람들. 그래서 형이 확정되지 않은, 어, 재판 대기자들이에요. 그래서 내가 얼마나 더 복역을 해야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. 재판이 끝나기 전까지는. 이 사람들을 미결수, 그리고 형을 확정된 사람들을 기결수라고 합니다. 원래 원칙대로라면 이 기결수들은 교도소에 있어야 돼요. 미결수들은 아직 형이 확정 안 된 사람들은 구치소에서 대기를 해야 돼요. 그래서 구치소와 교도소가 나눠집니다. 그런데 우리나라의 현실상 그게 잘 안 돼요. 섞여 있어요, 막. 그렇다고 미결과 기결이 같이 막 서, 섞여서 지내느냐, 그건 아니고, 아, 구치소가 포화 상태다 보니까 예를 들어 오천 명이 수용 인원인데 구치소가 이 수용 범위를 넘어서요. 포화 상태라서 육천 명이 수용이 돼 있습니다. 그러다 보면 더 이상 수용을 할 수 없기 때문에, 오버가 돼 있기 때문에 이 나머지 인원들을 교도소로 보낼 수밖에 없어요.
교도소에도 미결수와 기결수들이, 물론 기결수들이 훨씬 많지만 미결수들도 수용이 돼 있습니다. 그렇게 제가 직접 몸으로 부딪히면서 현장에서 느낀 것들, 눈으로 본 것들, 이런 것들 사실 위주로 여러분께 전해드릴까 합니다. 사실 정보를 전해드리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것들 또는 어, 잘못 알고 계시는 잘못된 정보 바로 잡아드리기도 하고 어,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교정개그맨 강일구와 함께하는 이 시간 첫 시간인데 아, 조금 무리수를 뒀어요. 첫 시간부터 어, 현장을 찾아갈까 합니다. 어, 사실은 내일이에요. 어, 지금 이 촬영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하룻밤 자고 내일인데 제주교도소를 방문합니다. 행사 진행을 위해서. 내일 아침 공항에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. 안녕히 주무십시오. 네.